그러니까 우리 그 인간들, 호머 사피엔스들은 사실은 한 예, 길게 보면 오십만 년, 짧게 보면 이십오만 년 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글과 문명과 예절을 가지고 인간 사회에서 어느 정도 젠틀하게 살기 시작한 게 솔직히 얘기하면요. 아, 예, 내가 볼 때 한 백 년, 이백 년밖에 안 돼요. 그러면 나머지 몇십만 년 동안 우리 어떻게 살았나? 저기 부족 나타나면 서로 죽이고 고기 얻고 영토 싸우고, 이게 우리의 디엔에이예요. 삼, 사십만 년이. 어, 이걸 교육과 이런 시스템으로 바꿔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를 포함해 모두가 어떤 뭐 전쟁이나 뭐 예를 들면 우리 가족을 지켜야 하는 극한의 지옥 같은 상황이 오잖아요. 그 우리는 다 전사로 바뀌어요. 그, 예. 이게 뭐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예, 이게 전사로 바뀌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법과 서로의 어떤 도덕적인 윤리와 종교로 이게 억눌러져 있는 거고 그걸로 바뀌는 과정이에요. 예, 준 책 제목과 저자 소개해 주세요.
책 제목은 천구백팔십사이고 저자는 조지오웰입니다.
예, 준 오늘 몇 쪽 연상독백해 주시겠습니까?
오늘 팔십오 쪽 하겠습니다.
팔십오 쪽 시작하십시오.
배식을
배식을
받기 위한 행렬은
받기 위한 행렬은
앞으로
앞으로
조금씩 전진했다.
조금씩 전진했다.
줄이 멈추자
줄이 멈추자
윈스턴은
윈스턴은
다시 사임을 향해
다시 사임을 향해
돌아섰다.
돌아섰다.
두 사람은
두 사람은
각각
각각
카운터 끝에 있는
카운터 끝에 있는
기름기 가득한
기름기 가득한
금속 쟁반에
금속 쟁반에
하나씩
하나씩
집어들었다.
집어들었다.
사임이
사임이
윈스턴에게 물었다.
윈스턴에게 물었다.
어제 포로들
어제 포로들
사형하는 거
사형하는 거
보러 갔었나?
보러 갔었나?
일이 많아서
일이 많아서
그럴 여유가 없었다네.
그럴 여유가 없었다네.
하지만
하지만
조만간 영상으로
조만간 영상으로
보게 되겠지 뭐.
보게 되겠지 뭐.
윈스턴은
윈스턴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대답했다.
대답했다.
그게 어디
그게 어디?
직접 가서
직접 가서
보는 것과 같은가?
보는 것과 같은가?
사임이 말했다.
사임이 말했다.
그의 조롱하는 듯한 눈빛은
그의 조롱하는 듯한 눈빛은
윈스턴의 얼굴을
윈스턴의 얼굴을
두루 살폈다.
두루 살폈다.
난 자네를 잘 알아.
난 자네를 잘 알아.
난 자네 마음을
난 자네 마음을
꿰뚫고 있어.
꿰뚫고 있어.
자네가
자네가
포로들이
포로들이
사형당하는 것을
사형당하는 것에
보고 싶지 않은 이유를
보고 싶지 않은 이유를
나는 알지.
나는 알지. 여기서 끊음으로써 의문점을 놔두고 스토리텔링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어 연상독백 너무 잘하셨습니다. 예. 스토리텔링 해주세요.
우선 시간적 배경으로는 현재 윈스턴과 사임이 점심을 먹기 위해 식당에 내려온 상태이고요.
음흠.
바로 어제 포로들의 사형이 아홉 시 삼십 분쯤 저녁 시간에 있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공간적 배경으로는 현재 윈스턴과 사임이 있는 곳은 윈스턴의 진리부의 바로 밑에 있는 지하 식당이고요.
음. 구내식당이죠.
네, 구내 식당입니다.
예.
그리고 어제 포로들의 사형 집행이 있었던 곳은 애정부의 큰 광장입니다.
아이고야. 몰입이 대단한데요. 그리고요. 음.
주요 등장인물은 윈스턴 스미스와 그의 친구 사임으로서 이 윈스턴 스미스는 자신의 사회에서 좀 불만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고 그걸 들켰을 시에 바로 자신이 사형되거나 잡혀갈 수 있는 상황에 놓였기 때문에 사임의 작은 눈빛 하나조차도 조심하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음. 음흠. 예, 조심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네.
사임은요? 사임이 지금 했던 그 행동과 대화 좀 얘기해 주세요. 사임은.
사임은 이제 좀 지독한 정통파이고요. 정...
음, 여기서 했던 그 대화 자체를 그냥 현실감 있게 얘기해 주세요. 사임은.
사임은 어제 윈스턴에게 어제 포로들 사형하는 거 보러 갔었나?
윈스턴에게. 음, 음, 음.
라고 질문하면서 포로들의 사형을 자신이 직접 보러 갔었고 또 보러 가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윈스턴의 그 얼굴을 찬찬히 훑어보면서 뭔가 낌새를 눈치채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죠.
네.
이런 현장감 있게 얘기하면 훨씬 더 좋아요.
네.
그냥 일반적인 정보를 얘기하는 것보다는 실제 이 상황에서 이 공간에서 둘이 나눈 대화를 딱 얘기해 주시면 훨씬 더 현장감이 올라갑니다.
네.
이 장면을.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면 윈스턴은 어제 포로들의 사형을 보지 않았다입니다.
아, 윈스턴은 어제 포로들의 사형을 보지 않았다. 예.
제가 이 문장을 제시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윈스턴은 사임과 구내 식당에서 만났습니다.
음흠.
두 번째로는 사임은 배식을 받으며 윈스턴에게 어제 포로들 사형하는 거 보러 갔었나고 물어봤습니다.
음흠.
세 번째로는 윈스턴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일이 바빠서 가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음흠. 대신 영상으로 보면, 보면 되지로 대답한 거죠.
대신 영상으로 보면 네, 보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제시한 문장은 윈스턴은 어제 포로들의 사형을 보지 않았다입니다.
좋아요. 그래서 음흠. 음. 앞으로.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까 하면 배식을 다 받고 자리로 가려던 사임과 윈스턴이 파슨스를 만날 것 같습니다.
음. 어우, 되게 신기하고 재밌네. 첫, 첫 질문 할게요. 파슨스는 어떤 인물이길래 그 인물을 지금 등장시켰습니까?
이 파슨스라는 인물은 윈스턴의 바로 옆집 이웃으로서 네, 저번에 제 북토킹을 들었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윈스턴 스미스가 파슨스 부인의 집에 배수관에 수리해주러 갔을 때 그 파슨스 부인의 남편인 파슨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하, 맞아요. 예, 예. 어허. 음. 음, 음. 예, 직장 동료의 아내라는 걸 들었는데 실제 구내식당에서 만나서 둘이 이렇게 조우하니까 와, 현장감이 싹 올라오네요.
네.
북텔링.
네.
예. 자, 우리 조.
그 사임과 윈스턴은 몇 년지기 친구인가요?
음.
윈스턴이 이제 서른아홉 살 정도 됐는데 윈스턴이 정부에 입성한 시기가 대략 한 스물다섯 살 정도 됐으니까 아마도 십사 년지기 정도의 오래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십사 년이면 꽤 오래된 거잖아요.
네.
그쵸?
아까 실제로 본 거와 영상으로 본 거에 있어서 사형 집행을 본 건 똑같은데 왜 사임이 실제로 본 거와 영상이 같을 수 있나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아마도 영상을 볼 때는 죄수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보여주지 않지만 죄수들이 사형당하는 모습을 직접 현장에 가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사임은 뭐냐 죄수들의 어떤 표정 같은 거를 관찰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기 때문에 그 현장감을 느끼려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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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영, 네.
자, 제가 질문 다시 드릴게요. 자, 예를 들면 그 사형하는 사람, 정말 실제 살아있는 사람이 죽는 거잖아요. 근데 영상으로 보면 더 클로즈업해서 표정도 더 볼 수 있고 티비나 핸드폰으로 보면. 하지만 실제로 내가 멀리 있으면 잘 보이지 않지만 오히려 우리가 공연이나 그런 데 가면 현장감이 더 훨씬 있잖아요. 그 현장감을 고조시키는 그 요소가 무엇일까요? 막상 잘 보이지 않아도 거기 있을 때 느끼는 그 현장감이 고조되는 이유.
옆에 사형을 같이 보는 사람들의 어떤 환호나 그런 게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음. 내가 정말 사형수의 얼굴을 보지 못하지만 옆에 있는 그 군중들의 그 느끼는 심장의 박동과 그 환호성 또는 한 탄식, 요거가 중요한 거죠.
네.
예. 물론 우리가 클럽이 어, 줌 덕분에 엄청나게 안정된 북텔링을 공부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바뀌었죠. 하지만 지금 막상 이렇게 클럽에 와서 북텔링 하니까 줌을 할 때와 또 어떤 다른 점이 있습니까?
어, 아무리 생각해와서 줌에서는 확실히 클럽과 이 동떨어진 느낌이 있다면은 이 클럽이란 장소에 저희가 항상 예전에 여기 와서 북토킹을 했던 것처럼 지금도 이렇게 똑같이 와서 하다 보니까, 네, 북텔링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현장감에서 느껴지는 것 같고 이 책에 둘러싸인 분위기조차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북텔링. 음, 음, 음. 그러니까 광장, 그렇지, 사람들. 물론 줌을 통해서 예전에는 서- 체험하지 못한 엄청나게 정규적인 공급은 가능해서 너무 고맙죠. 예전에는 우리가 매부클럽이나 그때 올 때 보면 사실은 북텔링 자체가 예전에 북토키가 했습니다만 솔직히 말하면 해야 돼 뭐 이런 느낌이고, 또 아무리 좋은 공간이라도 매일 매주 오다 보면 오기 싫을 때가 있죠.
네, 매봉은 확실히 멀었으니까 이제 가다 보면 피곤해지기도 하고.
그렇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 예. 어, 뭐 아무리 옆 동네라도 그 공간에 매주 오는 건 또 그것도 그 루틴에 걸려버리잖아요. 그 지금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오셔서 아까 우리 어, 준께서 우리 형이 그 스토리텔링을 너무 잘하니까 살짝 박수가 치는 이런 현장감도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또 저도 물론 열심히 합니다만 이렇게 서로 얼굴을 보면서 보니까 지금 확 고조되죠?
네.
아, 이게 바로 현장감인 거죠. 예. 일장일단이 다 있습니다. 하여튼 너무 잘하셨고요. 우리 조가 질문 하나만 더 할까요?
윈스턴이 어제 일이 바빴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 이런 거 질문 좋다. 예.
그게 핑계였을까? 정말 바빴을까? 궁금하네요. 예.
제 생각에는 사실 정말 바빴던 것 같기도 하고 약간의 핑계도 있는 것 같은데
음. 음. 그래도 어느 쪽일까요? 정말 바빴을까? 핑계였을까?
그래도 핑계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윈스턴은 당연하지만 그렇게 사랑에 처형되는 그런 잔인한 장면 자체를 싫어하는 거죠.
네,
근본적으로. 그렇죠. 그런데 왜 산과 일반 사람들은 사람이 죽어가는 그런 사형 이런 거를 막 즐기는 거네, 게임처럼.
네.
예. 극단적으로 물론 그래서는 안 됩니다만 이런 사형 집행이 광장에서 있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이. 보러 갈 수 있으세요? 준.
어, 조금 오래 세- 생각해봐야 될 문제긴 한데
그래도 딱 그냥 느낌에 뭐 좋은 의미로서 궁금함을 넘어서 볼 수 있을 것 같다, 못 볼 것 같다.
저는 보지는 못할 것 같고 누가 누가 사용됐는지만 이렇게 뭐 글로 올라오면은 그것만 볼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현장에 가서 보지 못할 것 같다.
네네.
예, 이걸 보러 가겠다는 그 마음이 내가 잔인하고 그런 걸 좋아한다는 걸로 받아들이면 안 돼요. 알겠죠? 예. 그리고 자, 우리 조는 어때요? 그런 어, 뭐 흉악범이던 그런 분들이 이제 사형되는 거예요. 그럴 때 보러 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조금 꺼림직합니까?
전 좀 무서워서 못 볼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예, 저도 사실은 그래요. 저도 잘 못 볼 것 같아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인간이라는 게 그런 게 비일비재해야 되면 무뎌지거든요. 그럼 그걸 보게 되고 거기서 오히려 더 카타르시스와 짜릿함을 느끼게 된답니다. 이 인간이란 존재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예, 그래서 그걸 되게 즐긴답니다. 그리고 예전에 중세나 그때 그 어, 유럽의 그런 사형제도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게 하나의 축제였답니다. 축제. 어, 그래서 이제 어, 좀 잔인하게 표현하면 한 번에 안 죽는답니다. 도끼로 쳐도 이 뼈가.
네.
그, 아, 어, 아시는군요.
네.
그래서 돈을 줘서 그 사형 집행인에게 제발 한 번에 끊게 해달라고 가족들이 부탁했다고 합니다. 이게 어, 잔인하긴 한데 이게 엄청난 기술과 힘이 아니면 한 번에 그 신체가 훼손이 안 된대요. 그러면 계속 고통스럽게 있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전에 어 그러니까 저도 어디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단두대에서 잘려도 바로 죽는 게 아니라 신경이나 뭐 이런 게 살아있다고 하고 전에 한국에서도 이제 망나니들을 이렇게 처형할 때 바로 한 번에 안 죽는 걸 알아가지고 이제 그 유족들이 이제 좀 돈 좀 주고 이제 한 번에 보내달라고 어떻게 해가지고 좀 한 번에 보내주게 해, 한다는 그런 걸 봐서 알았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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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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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음. 그러니까 우리 그 인간들, 호머 사피엔스들은 사실은 한 이제 길게 보면 오십만 년, 짧게 보면 이십오만 년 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글과 문명과 예절을 가지고 인간 사회에서 어느 정도 젠틀하게 살기 시작한 게 솔직히 얘기하면요. 아, 한 천 년, 천 년 안, 절대 안 돼요. 예, 내가 볼 때 한 백 년, 이백 년밖에 안 돼요. 그러면 나머지 몇십만 년 동안 우리 어떻게 살았나? 저기 부족 나타나면 서로 죽이고 고기 얻고 영토 싸우고 이게 우리의 디엔에이예요. 삼, 사십만 년이. 어, 이걸 교육과 이런 시스템으로 바꿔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를 포함한 모두가 어떤 뭐 전쟁이나 뭐 예를 들면 우리 가족을 지켜야 하는 극한의 지옥 같은 상황이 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다 전사로 바뀌어요. 그, 예. 이게 뭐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예, 이게 전사로 바뀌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법과 서로의 어떤 도덕적인 윤리와 종교로 이게 억눌러져 있는 거고 그걸로 바뀌는 과정이에요. 예, 자, 영어 들어갈게요. Yes, June, show your book cover to us and introduce your book title.
And a book title is nineteen eighty-four, written by George Orwell, and my start page is fifty-seven.
Mm-hmm. Mm-hmm. fifty-seven, five seven, right?
Yes.
Yes, fifty-seven. Start, please.
The queue gave
The Fugate,
another jerk forward
another dark forward,
as they halted.
as they next halted,
Halted.
halted.
They halted.
Mm.
He turned
He turned
and faced Syme again.
and faced Syme again.
Each of them
Each of them
took a greasy metal tray
took a greasy metal tray
from a pile
from a pile
From
at the edge
at the edge or end, which one?
edge
Edge
Edge.
of the counter.
of the counter.
Did you go
Did you go
and see the prisoners
and see the prisoners
hanged yesterday?
hanged yesterday?
Yesterday.
Said Syme.
Said Syme.
I was working,
I was working,
I was working.
said Winston
said Winston
indifferently.
indifferently.
I shall
I shall,
see it.
sorry, I shall see it.
I shall see it
Uh-huh.
on the flicks,
On the flicks,
I suppose.
I suppose.
A very
A very
inadequate,
inadequate, inadequate, uh, a very inadequate substitute.
inadequate substitute.
Again.
A very inadequate substitute, said Syme.
Good. Said Syme.
His mocking eyes
His mocking eyes
His mocking eyes
roved over
rubbed over
Winston's face.
Winston's face.
I know you.
I know you.
The eyes
The eyes
The eyes
seemed to say,
seemed to say,
I see through you.
I see through you.
I know very well
I know very well
why you didn't go
why you didn't go
to see
to see
those prisoners hanged
the, those prisoners hanged
in an
in an
intellectual way.
in an intellectual way. Again.
In an intellectual way.
Mm-hmm.
Syme was
Syme was
venomously orthodox.
venomously orthodox. Yes, storytelling, please.
And the time background is
Mm-hmm. When?
Syme and Winston, when and Winston go to a canteen
When? Syme. Mm-hmm. Mm-hmm.
at twelve thirty, and yesterday they get a prisoners hanged.
Mm-hmm. Mm-hmm. Mm-hmm.
And the place background is a low ceiling in a canteen.
Mm, here is a canteen with no ceiling.
Yes. Yeah, low ceiling.
No ceiling.
Yes.
Mm-hmm. Here is high ceiling. Yes. Mm-hmm.
And deep underground there.
Mm-hmm.
And they smell some sour greasy matter smelling about something stew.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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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yesterday?
And yesterday, prisoner hanged on a Ministry of Love in something big hole and a low high ceiling.
Mm-hmm. Mm-hmm. Mm.
The main characters are Winston Smith and Syme.
Mm-hmm.
Uh, Winston Smith is uh, thirty-nine years old, and he hated his uh, society systems about something Big Brothers.
Yes. Mm-hmm. Yes.
And this Syme is uh, working on research department, and he working on the Newspeak dictionary.
And but that is general information. Now, what did he say, Syme, to Winston? Did you see mm, mm, the prisoners?
And he, hey, did you see the prisoners hanging yesterday?
Hang good. Mm-hmm. And Winston said, no, I didn't, right?
Yes.
And what was the Syme's reaction?
<coughs> It's just Syme like don't understand why is uh didn't go to see him.
Mm. Yeah, I don't understand why you had better go there.
Yes.
Yes, that is actual conversation is better. And the key sentence.
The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Winston didn't watch didn't go to Hanged yesterday.
Mm-hmm. Uh, Winston didn't go to the hanged yesterday.
The hang, hanged yesterday.
Yes.
Why I chose this sentence? First, Winston and Syme met at a canteen.
Mm-hmm. Mm-hmm.
Second, the Syme <coughs> asking to Winston, why did you go to Hanged yesterday?
Mm-hmm. Mm-hmm.
And Winston just said, third, Winston said indifferently, I was working.
Third. Mm-hmm. Mm-hmm. I was working. Perfect. So,
So I chose a key sentence.
mm,
Winston didn't go to Hanged yesterday.
mm, hanged, not hanged, hanged.
Hanged.
Yes. Um. Uh, how again? How the next?
Uh, how will three?
Mm, mm,
How the next three unfolds? I think Winston Smith and Syme get a victory gin of a low bar in canteen.
mm-hmm. Ah, they we get the Victory gin.
Yes.
It's a very harsh, a cheap gin.
Yes.
Wow. So yesterday in the street were in a square in front of uh, the love department, right?
Yes. Yes.
Uh, there uh, was uh, the ceremony were execution hanged. How many prisoners were hanged, do you think?
I think it's uh, six or seven prisoners hanged were hanged.
Prisoners were hanged. Yeah, six or seven prisoners were hanged yesterday.
Yes.
How many spectators, the people, were gathered in the street, do you think?
I think six hundred or five hundred.
Hmm? Uh, five to six hundred people gathered to see the execution.
Yes.
Mhm.
Yeah, then.
And among them was there a sign?
Yes, he did.
Yes, he there was.
Yes, he there was.
There was a sign. Yes, Joe, your question.
What is Winston's main work?
Uh, Winston's main work is changing or past thing or like <coughs> about newses or papers or speeches on a Big Brothers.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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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is a kind of editor, and he collects information and the fact, but uh, later he uh, what changed the uh, fact or information for the government.
Yeah, editor. Yes.
Is a kind of a lie he's doing now. Yes. And so Victory Gin, so why do they drink Victory Gin in the lunchtime?
There is a very strong drink, very strong alcohol, and they just get something sour things about uh, they throw, and they just throw about think about their something brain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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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They just wanted to forget the stress.
Yes, forget thing. Yes.
So how many glasses of Victory Gin can they get every day? One glass to two glasses.
Uh, there is a free about the Victory Gin, but it's very strong about the gin.
Mm-hmm.
They and they
So how, how many uh, glasses of Victory Gin can they get every day? One or two?
maybe three about four.
Uh, they can get three glasses of Victory Gin every day in the canteen.
They can get three. Yes, three glass every day. Yes.
Ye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늘 북텔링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어, 제가 저번에 북텔링을 시도, 그러니까 저번에 북토킹을 하려 했을 때, 네, 북텔링을 하려 했을 때 그 교정을 받으면서 이제 좀 느려트리는 법을 배웠었잖아요.
북텔링. 음. 음. 음.
이번에 그걸 좀 한 것 같아서 기쁩니다.
그렇죠.
네.
예, 아주 한국어 북텔링 연상독백 너무 퍼펙트해서 완전 공간에 쓱 진공 청소기처럼 흡입된 것 같았고요. 편안하게. 영어 연상독백도 왜 이렇게 좋아졌습니까?
어, 아무래도 그 쌤이 들려주신 파일 듣고 좀 몇 번 따라하다 보니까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어, 문장 자, 그러니까 단어 자체를 막 그렇게 외우진 못했지만 전체적인 흐름을 알고 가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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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만 오래된 멤버들이라도 아무리 어, 뭐 오래됐다 그래도 정말 약속하세요. 최소 일곱 번 정도 따라해 주시고요.
네.
열 번 정도가 되면 여기 있는 단어들 다 외우는 걸 넘어서 자기 걸로 자기 옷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어, 구월 달까지는 어, 귀찮게 요청을 하시고요.
네.
그, 그 다음에 제 규칙 이틀 전에 요청하세요.
네.
알겠죠? 예. 자, 오늘 우리, 어, 조, 우리 형으로서가 아니고 멤버로서 우리 준의 북텔링 어떤 점이 의미가 있고 참 도움이 됐나요?
시간적 배경과 한국어 읽기가 제일 깔끔했던 것 같습니다.
음. 어떤 점이 그 특히 제가 자기가 배워야 할 부분인 것 같아요?
뭔가 디테일 같은 것들을 기승전결하게 깔끔하게 딱 잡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한국어 연상독백과 영어 연상독백이 좋으니까 listener로서도 되게 몰입이 좋죠.
네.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읽을 테니까 니들이 잘 들어가 아니고 내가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당신들이 정말 연상하기 좋게 읽어줄게. 그러니까 들어와 라고 자기 책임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우리 준이 초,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indifferently입니다.
Indifferently. 어, 아까 그 표현을 쓰는 거 보고 되게 놀랬어요. 저도 사실은 그 단어가 오늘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어떤 뜻이죠?
대충, 대답, 네.
대충. 그러니까 different가 다른, differently는 다르게, in이 들어가면 부정이죠.
네.
다르지 않게, 즉 유별나지 않게 그냥 대충 그냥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예를 들면 준아, 저기 내일 어디 가니? 아예 그냥 뭐 놀아요. Indifferently죠, 요게.
네.
아주 좋습니다. 우리 조 준의 북텔링을 통해 얻어가는 좋은 영어 단어 카페도 좋습니다. 시작. 준의 북텔링을 통해 telling을 통해 얻어가는 음, eyes 어떤 뜻입니까?
오늘 준의 북- 북텔링을 통해 얻어가는 좋은 영어 단어는 eyes라는 단어입니다. 네. 눈 아니면 네, 눈들
들. <laughs> 그렇죠.
네.
눈들.
쓰니까.
예, 영어는 영국 사람의 관점은 그들은 눈들이에요. 왜 eyes가 참 좋은 단어라고 생각해요?
계속해서 한국어 읽기에도 눈빛이라는 표현이 나왔고 영어 읽기에서도 eyes가 두 번, 세 번은 나온 것 같아서 나는 너의 눈빛만 봐도 알아는 표현이 약간 좀 무섭게 다가오는 것 같아서 이 표현이 제일 많이 나오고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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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 am looking at your eye 그러면 한 눈만 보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리고 your eye is 그러면 나쁘게 얘기하면 극단적으로 눈이 하나가 불편한 분에게 얘기하는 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별거 아닌 거라도 your eyes. 예. 그리고 저는 어, 오늘 주제자로서 함께 나누고 싶은 좋은 영어 단어는요. 아까 adequate는 적절한, 그리고 아까 indifferent in이 부정이죠.
네.
그러니까 inadequate는 부적절한. 아까 substitute는 우리가 그 축구할 적에 그 정강 그 자막 써 있어요. 그 대기하고 있는 후보들이 있죠. 벤치에. 그게 substitute예요.
네.
예. 그래서 inadequate substitute는 부적절한 대체. 그러니까 네가 실제로 보지 않고 뭐 영상으로 보겠다는 것은 inadequate, inadequate, inadequate substitute.
Inadequate. Substitute.
어, 부적절한 대안이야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inadequate, 그다음 adequate. 요거 아시면 되게 좋습니다. 따라해보세요. adequate, inadequate, differently, indifferently.
Adequate. Inadequate. Differently. Indifferently.
예, indifferently는 너무 좋은 단어인 게 예를 들면 나중에 우리 준이 여자친구 영국 여자분이에요. 아, She replied indifferently 하고 하면 선생님 나중에 그런 거예요. Brian teacher, she replied indifferently. This is the sign. She will say to you goodbye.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농담입니다. 예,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음, 사실은 줌으로 하다가 이렇게 오는 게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에게 짧은 시간이지만 더 현실적으로 현장감 있게 줄 수 있어 좋았던 것 같고요. 얕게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조가 예약을 하셨는데 너무 잘한 것 같고요.
네.
어, 사실 저는 까놓고 얘기하면 늦게 퇴근하니까 좋진 않거든요. 솔직히 얘기하지만 하지만 어, 그런 작은 불편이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어, 일의 불편이 있지만 백을 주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마지막 주는 어, 이렇게 어, 현명하게 저를 다 뼈까지 갈아 드시도록 오십시오. 알겠죠?
네.
예, 너무 좋았어요. 예.